할렐루야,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한 주간 살아가면서 세월 빨리 간다 이런 생각 해보죠. 저 역시도 그런 생각 많이 합니다. 세월이 정말 빠르게 간다 이러면서 우리가 세월과 함께 먹는 거는 나이밖에 없고, 또 아쉬운 거는 또 우리가 이제 늙어가면서 나이가 먹어가면서 더 체력이 떨어지고 또 힘이 빠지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신체의 변화가 있고 얼굴의 변화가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아, 이게 늙어가는가 보다 이런 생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오늘 제목은 십자가 불빛에 놀란 귀신들에 대해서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십자가 불빛에 놀란 귀신들. 하나님이 이제 목사님이 이제 기도하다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눈에 환상을 열어줬는데, 이게 십자가를 하나님이 보여주셨어요. 이렇게 십자가를. 근데 십자가의 불빛이 얼마나 강렬한지 눈을 뜰 수가 없어. 근데 우리 성도들이 믿음으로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에 대한 관련된 찬양을 부르고 십자가 밑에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귀신의 공격을 받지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귀신들이 십자가에 밑에 왔다면 다 나가서 전기 감전된 것처럼 다 나가 떨어져, 귀신들이. 근데 환상 보이는데 귀신들이 얼마나 이 지구상에 귀신들이 많은지 우글우글우글하고 사탄과 뱀과 전갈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고. 근데 사람들이 믿음의 성도들이 살려고 십자가 밑에 하는데 십자가에서 불빛이 얼마나 강렬하고 그 불빛이 이 말로 할 수 없이 불빛이 강해. 그래서 하나님은 빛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어떤 찬양이 나오냐면 이 찬양이 나왔어요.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십자가에서 이런 음악 소리가 나왔어요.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십자가에서 음악 소리가, 이 찬양 소리가 나오는데 이 찬양이 나왔어요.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십자가에서 음악 소리와 불빛이 나가는데 거기에 살려고 성도들이 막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몰려오는데 귀신에 쫓겨서 오는 거예요.
뱀에 쫓겨서 무서워서 오는 거예요. 근데 거기 음악 소리가 계속 나고, 오늘 목사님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이 찬양이 151장이거든요. 만왕의 왕께서, 이게 왜냐면 보혈 찬양인데 고난 찬양이죠. 고난 찬양. 이 찬양이 십자가에서 이 찬양이 나오는 거야. 요 목사님이 한번 더 불러볼게요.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그리고 2절은 십자가 십자가 아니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이게 이제 목사님이 2절까지 해봤는데요. 십자가에서 이 음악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고통당하는 성도들이 왜 고통당하느냐면 불뱀에 물려서, 전갈에 물려서, 귀신의 공격에 두려워서 막 쫓기는 거예요. 이리 쫓기고 저리 쫓기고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막 도망가는 거야. 막 귀신이 쫓아오면 도망가는 대로 막 도망가. 그런데 하나님의 십자가를 향해서 그 밑에 가니까 그 강렬한 불빛에 마귀들이 거기까지 못 쫓아오더라고요. 귀신들이 못 쫓아오는 거예요. 뱀이 못 쫓아오고요. 귀신들이 못 쫓아오고 그 십자가의 밑에 딱 성도들이 들어가니까 십자가 밑에 서니까 그 강렬한 빛이 그 성도들을 보호해 주는 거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빛이다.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은 빛이다. 그래. 왜 그런가? 이거를 목사님도 지금 이제 터득을 했는데 영적으로 이 터득하면서 왜 십자가에서 이런 찬양 소리가 나왔을까? 요즘은 복음성가 또 CCM 이런 거 많이 부르는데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능력 있는 찬양이 고난 찬양이라는 걸 알았어요.
하나님이 왜 고난을 당했고 왜 고통을 당했고 왜 십자가를 졌는가? 우리의 고난과 고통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고난을 당하셨고 십자가를 지셨고 사명을 감당하셨다. 그 십자가에는 고난의 아픔과 고통과 모욕과 슬픔과 괴로움과 핍박이었지만 그 하나님께서 부활하셔서 그 성령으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는 빛이라는 거죠. 빛. 강렬한 빛이기 때문에 귀신도 사단도 그들을 해하지 못한다는 거죠. 3절 찬양 한번 불러볼게요. 목사님 잘 하지 못하지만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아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목사님이 젊음을 여태까지 하나님을 위해서 생명을 인생을 바쳤어요. 목사님 왜 이런 간증을 하면서 내가 느낀 것이 뭐냐면 저를 살려주셨고 두려워서 무서워서 긴장 가운데 질병 가운데 고통 가운데 이런 것을 해결해 주신 건 하나님이잖아요. 내가 어디에 가서 내가 해결을 받는가? 하나님의 십자가 밑에 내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기도했을 때 어둠과 흑암이 물러갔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빛이 내게 들어왔고 그 빛을 향해서 복음을 전파하지만 요번에 하나님의 환상을 열어주면서 이것을 본 것을 전하라. 본 것을 전하라. 네가 본 것을 전하라. 십자가의 강렬한 불빛에 귀신도 사단도 거기에 십자가 밑에 들어오는 성도들은 다 보호받으리라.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성도들은 십자가 밑에 두려워서 뱀에 물릴까봐, 사단에 물릴까봐, 사단에 삼킬까봐 두려워서 도망오는 것이 십자가 밑이더라고요. 근데 거기까지 도착한 성도들은 해하지를 못해. 마귀들이. 사탄이 해하지를 못해. 귀신들이 거기 가서 십자가의 강렬한 그 불빛에 감전된 것처럼 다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귀신들이.
이거를 네가 본 것을 간증으로 내보내라 해가지고 목사님이 그대로 보태지도 않고 지금 그대로 본 것을 지금 여러분들에게 간증을 내보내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살 길은 십자가밖에 없어요. 우리 하나님의 그 고난과 고통과 핍박과 모욕과 그 죽음의 그것은 다 우리를 위해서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거든요. 우리가 십자가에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의 피난처는 십자가 밑이라는 걸 여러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 고난의 십자가를 생각을 하면서 이 십자가에서 이런 찬양이 들려왔다 그랬잖아요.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정말 이게 생생하게 환상과 이 음성이 들리는데 많은 성도들이 그 십자가 밑에서 고통이 해결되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두려움과 고통과 질병과 모든 것이 해결되고 쫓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사단과 귀신과 모든 멍에를 지고 이리저리 방황하면서 고통 속에서 헤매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십자가 밑에 가서 해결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십자가 밑에 하나님을 바라볼 때 눈이 밝아졌다 그러죠. 오늘 믿고 내 눈 밝았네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영원하다는 건 천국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눈 밝았네 내 기쁨 영원하도다. 하나님이 천국에는 영원한 기쁨이 있다고 전해래요. 여러분들의 눈이 어두워서 소경된 눈으로 뱀이 쫓아오고 귀신이 여러분들을 공격하는데도 십자가 밑으로 가지 못하고 가지 못하는 그 마음을 빨리 회개하고 여러분들의 마음과 영이 십자가 밑으로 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도 여러분, 정말 목사님이 본 것을 하나님의 그대로 전하라고 해서 이렇게 간증을 통해서 십자가 불빛에 놀란 귀신의 제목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는 것을 은혜를 받으시고 오늘 밤에도 십자가 붙들고 하나님의 그 불빛 안에, 하나님의 강렬한 불빛 안에 여러분들의 영혼이 쉼을 얻고 육체가 쉼을 얻고 질병에서 나음을 얻고 사단과 귀신이 일곱 길로 떠나가고 귀신과 사단이 감전돼서 여러분들을 쫓는 것들 다 해결되고 여러분들은 그 불빛 아래 있을 때 생명과 영이 회복되고 살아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이 사라지고 여러분들의 고통이 사라지고 모든 문제가 사라지고 하나님과 영원한 나라 들어가는 때까지 여러분들의 영과 육과 경내가 다 평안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경내에 평안하기 위해서는 그 불빛의 십자가가 여러분들의 예수 그리스도님과 여러분들의 가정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모시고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모시고 영원한 그 십자가 불빛에 평안이 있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본 것을 전하라 했으니 오늘 이 간증에 들어온 모든 성도들이 질병에서 가난에서 또 귀신과 사단의 공격에서 결박이 풀어지고 불빛 아래서 모든 귀신과 사단이 떠나가는 기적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아버지 전하라 한 그 간증에 십자가 불빛에 놀란 귀신들의 제목에 들어온 모든 성도들이 속히 하나님을 향해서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십자가 불빛 아래 보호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큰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